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요즘 어딜 가도 서울시 교육감 선거 얘기만 나옵니다. 그리고 자유우파 사이에서는 이번에 우리가 정말 보기 드물게 보수 후보를 한 사람으로 단일화했으니까 거의 이겼다라고 봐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우리끼리 합니다. 한마디로 조전혁 후보가 이번 게임은 다 이긴 얘기다 라는 얘기를 우리끼리 속삭입니다. 그런 낙관론이 지배적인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큰일 날 소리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현실은 녹록치가 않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얼마 전 사회여론조사연구소가 씨비에스 의뢰로 했던 여론조사 결과를 보시겠습니까? 정근식이 삼십칠 점 일 퍼센트, 조전혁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뒤로 밀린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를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때이른 낙관론이 너무 지배적이다. 이게 정말 선거가 다 된 밥에 코 빠뜨릴 수 있다는 걸 경고를 하겠습니다. 둘째, 조전혁의 개인적인 정치적인 인지도가 자유우파가 생각하는 것만큼 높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우리 자유우파에서 관심 있는 사람은 조전혁 다 압니다. 그분이 옛날에 전교조와 어떻게 싸웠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 국한된 얘기입니다. 서울 시민이 다 알만한 사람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셋째 문제점, 여전히 남아있는 부정선거 개연성을 경계를 해야 됩니다. 정말 선거에 이기고 투표에 질 수도 있는 게 이번 또 교육감 선거라는 걸 우리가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약하자면 지나친 낙관론이 문제다. 두 번째, 조전혁이 그만큼 유명하지 않다. 세 번째, 부정선거 가능성 때문에 가슴 졸일 수밖에 없다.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자유우파 사이에 지나친 낙관론이야말로 조전혁이 직면한 가장 큰 걸림돌이 분명합니다. 현재 조, 여론조사에서 조전혁 후보는 진보 좌빨 진영의 정근식에게 밀리거나 아니면 박빙의 차이를 겨우 유지하고 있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해서 압도적인 승리를 보인다는 징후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여유 있게 이길 것이라고 하는 낙관론은 무소의 어디에 근기를 두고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낙관론이 정말 느긋한 신심을 가지고 있다는 건 좋지만 승리를 기정사실로 여길 경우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기왕에 결집된 지지층의 투표율이 낮아질 위험성도 있습니다. 아이고 뭐 다 됐다는데 뭐 나는 안 가겠어, 이런 가능성이 큽니다. 역대 보궐선거에가 특히 평일날, 이게 휴일도 아닙니다. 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투표율이 삼십 퍼센트를 겨우 넘거나 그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왕의 지지층의 투표율이 더 낮아진다면 조전혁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반복해서 지적합니다.
보수진영은 후보 단일화라는 성과에 너무 안주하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주마가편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단일화한 거는 매우 잘했다. 박수를 보내고 싶다. 그러나 그거는 선거 전략으로 잘했을 뿐이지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는 보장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둘째, 조전혁 후보가 인지도가 높지 않다는 점이 문제는 문제입니다. 조전혁은 옛날에 전교조 교사 명단을 까발리고 그것 때문에 전교조한테 고소 고발을 당하고 굉장히 많은 재산을 그 안에서 탕진하고 한 걸로 유명합니다. 우리 사회는 영웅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그걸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서울 시민을 길거리 붙잡고 조전혁 아세요? 라고 물어보면 누구라고요? 라고 하는 답이 돌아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조전혁이 누군가, 그 다음에 상대방인 정근식이 누군가를 각각의 동영상, 짧습니다. 십오 초 내외의 동영상을 나란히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투표를 해주십사라고 독려하는 조전혁 후보의 모습이고, 두 번째는 케이비에스를 향해서 욕을 하고 있는 정근식의 모습입니다. 나란히 보시겠습니다.
조희연 교육감 십 년 동안 추락한 이 서울 학생들의 학력 그리고 어, 교권 추락 이것을 갖다 다시 정상화시키고 어, 서울교육을 갖다 정상화시킬 조전혁입니다.
예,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기자 여러분, 에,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교육감 음, 후보 정근식입니다.
어떻습니까? 저도 동영상을 잠시 봤지만 두 후보의 차이와 스타일이 짐작이 한눈에 됩니다. 제 눈에는 조전혁 후보가 상대적으로 부드럽다, 인간적이다, 안정감을 준다, 이런 느낌을 줍니다. 반면 정근식은 정치인 뺨을 칠 정도의 위인인데 의외로 서울대 교수 출신이라는 사람이 말 주변 머리가 없어가지고 떠떠떠떠떠 버벅거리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상대방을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조전혁의 경우에 전교조 교사 명단을 유출, 일부러 노출했던 사건 이후 두드러지는 활동이 별로 없었다는 게 문제입니다. 사실 서울시 교육감 선거는 정당이 배경이 되는 선거가 아닙니다. 번호도 없습니다. 따라서 투표날 투표지에 오직 후보자의 이름만 딱 써 있습니다. 이 번 찍으면 국힘당이고 뭐 일 번 찍으면 국민, 이게 없습니다. 번호도 없고 이름만 딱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중도층이나 아니면 정치에 관심이 높지 않은 유권자들이 금방 인지도 바로 조전혁 하면 알아볼 수 있는 그 무엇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남은 십여일, 십보름 동안의 기간 동안에 조전혁이 기왕에 가지고 있는 밑천에 더해서 정말 화끈한 한방, 참신한 한방을 더 장착해서 활동해 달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정선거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 년 전 사 일오 총선과 그리고 얼마 전에 사십 총선 이후에 전혀 개선되지 않은 선거제도 그거 그 틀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번에도 선거를 치릅니다. 저는 이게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전자개표기를 도입했던 이천이 년 대선 때 재검표 과정에서 해킹의 증거로 볼 수 있는 홈표가 일곱 개 투표소에 걸쳐서 삼백십 장이 발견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중앙선거위원회와 대법원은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넘어서 흘렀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재검표 현장에서는 사람의 톤을 타지 않은 듯한 빳빳한 투표용지들과 투표관리감독관의 도장이 없는 무효표가 무려 천 장이 넘게 발견이 된 바 있습니다. 정말 문제는 이천이 년부터 사용된 문제의 투표지 분류기, 이렇게 전자개표기를 얘기합니다. 이 전자개표기는 이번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도 또 한 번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지난 총선과 대선에서 더불어민주당에 세 번 연속해서 몰표를 주었던 사전선거제도 또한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교육감 선거와 같이 상대적으로 관심이 낮은 선거판에서는 투표율이 낮아지고, 그러니까 사전 조작, 투표 조작의 소지가 가능성이 그만큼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손대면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유혹을 부정선거를 꾸미는 자들이 느낄 거란 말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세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 조전혁 후보는 어떤 강력하게 자기의 참신함과 위기감을 조성하는 메시지를 강화해야 됩니다. 만약에 경쟁하고 있는 후보 정근석이가 당선이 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망가지고 끔찍한 학교 공교육의 붕괴가 일어난다고 하는 경고를 더 정확하게 해주길 바랍니다. 그것만이 보수층을 결집시킬 수 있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로 미디어 노출을 지금보다 대폭 늘려라. 더 공격적인 캠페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랑 관련해서 조전혁 후보 측에서 선거 감시 인력을 대폭 늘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감시를 더 촘촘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선거에서 지고 투개표에서 지는, 이기는, 지는 그런 상황을 초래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효과적으로 세 가지를 해결할 수 있다면 조전혁 후보의 당선 가능성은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낙관하면 안 되지만 불가능한 게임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십여일 낙관론에 빠진 지지자들을 다시 결집시켜라. 대중적 인지도를 확보하라. 공정한 선거를 위한 제도 개선을 위해서 정말 노력해다오. 그러면 승리할 가능성은 없지 않다. 라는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운명의 서울시 교육을 책임질 십육 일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를 우리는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